꼭 먹어야 하는 고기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 고기를 먹으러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바로 이 집인데요. 멜버른 넘버원 캥거루 맛집 지금 먹으러 갑니다. 출발! 하드웨어 레인이라는 맛집 거리에 있는 곳인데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캥거루 맛집이. Hi! 아, 아, 사실 메뉴판이 필요 없고요.
You got on?
저는 캥거루 고기를 먹으러 왔으니까 캥거루 one.
Okay.
오케이?
Do you want to drink something?
아, 제로 콜라.
Sure. Thank you.
Yeah, thank you. 아, 직원분이 굉장히 약간 뭔가 산타 할아버지 같으시고 굉장히 지금 크리스마스 같습니다.
누가 착한 앤지.
<laughs> 선물을 주실 것 같네요.
네.
<laughs>
이 집 캥거루가 호주 남부 애들레이드에 있는 캥거루만 고집한다고 해요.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횡성의 한우 그런 느낌인 거죠. 어, 오셨어요, 산타 할아버지. 아, 아, thank you.
Enjoy yourself.
Yeah. 이게 바로 여러분 캥거루 고기랍니다. 짜잔, 짜잔, 짜잔. 약간 그냥 생긴 건 일반 고기 같아요. 일단 그냥.
But you gotta keep your head up, oh, and you can let your head down, hey. You gotta keep your head up, oh, and you can let your head down, hey. I know it's hard.
짠.
You gotta keep your head up, oh.
소고기랑 맛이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근육질이에요, 캥거루가. 그래서 그런지 지방이 없고요. 고기가 담백하니 소고기랑 닭가슴살이랑 섞은 느낌?
이게 쫄깃한 거예요? 아니면 좀 질긴 감이 있, 있나요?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이 네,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퍽퍽살
네. 아, 제가 근데 인터넷에 찾아봤을 때는 캥거루 고기가 조금 비리다라는 말이 많았었는데 이 집은 하나도 비리지 않습니다. 후추 밑간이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또 고기의 굽기 정도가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여기 밑에 이게 또 고구마예요. 전 단호박인 줄 알았거든요.
색깔이 와.
근데 맛있어 보여.
색깔이 근데 주황색이네요.
맛있어요. 호박 고구마.
여기에 또 찍어서 음! 여기 찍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었네. 이 고구마를 잔뜩 올립니다. 그리고 한 입 쏙.
이 고구마 퓨레랑 이 고기의 조화가 정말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맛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서로의 맛이. 처음에 고기만 먹었을 때는 조금 그냥 소고기인데? 근데 이 고구마가 이 고기를 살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이 집 정말 캥거루 정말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감동, 감동이에요.